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이번 12월 10일부터 주택임대차보호법 일부 내용이 바뀌어요. 계약갱신 청구권의 행사 기간이 바뀌게 되는데 이 내용과 관련해서 잘못된 뉴스나 기사들이 좀 있어서 오늘은 좀 바로잡는 영상을 찍습니다. 제대로 기사를 내는 언론들도 많이 있는데 한겨레 신문이나 SBS, CNBC 뉴스 보도나 몇몇 언론들에서 상황을 약간 오해해서 그런지 잘못된 내용을 전달하고 있더라고요. 일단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제1항을 보시면 계약갱신을 청구하거나 또는 거절하는 의사표시를 일정한 기간 내에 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어요. 현재 규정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이렇게 바뀝니다. 올해 6월 9일에 개정된 내용이고 목요일인 12월 10일부터 시행돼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12월 10일 이후에 만기가 되는 사람들은 기간을 잘 계산해서 불이익이 없도록 조심해야 한다. 이 내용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잘못된 내용이고요. 일부 블로그나 유튜브 영상에도 이런 취지의 내용들이 있는데 상황을 좀 오해한 거예요. 이번 개정 내용은 기존에 체결된 모든 임대차 계약에 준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소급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번에 바뀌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의해서 1개월이 아니라 2개월 전까지 계약갱신에 대한 의사표시를 해야 하는 경우는 개정되는 법이 시행되는 12월 10일부터 새롭게 체결되는 계약 또는 12월 10일부터 새롭게 갱신되는 계약, 이렇게 새롭게 체결 또는 새롭게 갱신 이 두 가지 경우에 해당되는 계약이 그 다음 법 만기가 돌아올 때 그때 1개월 전이 아니라 2개월 전이라는 내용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기존에 있던 계약 중에서 올 12월 10일 이후에 만기가 되는 계약은 해당 사항이 없다는 얘기죠. 12월 10일 이후 계약 또는 갱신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2022년 12월 10일이나 특이한 경우는 좀 빠르더라도 2021년 12월 10일 정도에 만기가 도래하는 계약부터 해당됩니다. 이제 곧 두세 달 안에 만기가 돌아오는 현재의 계약들은 해당이 안 되고 종전 규정처럼 1개월이니까 착오 없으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몇몇 분들의 오해가 생긴 이유는 이게 아닐까 싶어요. 임대차 3법이 통과되고 특히 계약갱신 청구권이 2+2로 새롭게 시행될 때 당시에는 이걸 과거의 계약들까지 소급 적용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6월 9일에 개정된 이 내용도 이것도 소급 적용되는구나 아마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은데 이건 법이 개정되면서 부칙에 정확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6월 9일 개정부칙 법률 제17363호를 보시면 제6조 제1항의 개정 규정은 이게 방금 전 설명드린 그 규정이죠.
이 법 시행 후 최초로 체결되거나 갱신된 임대차부터 적용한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부칙이 얼마 전까지는 있었는데 현재는 법제처에서 검색하면 안 나옵니다. 대신 11월 말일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국토부에서 잘못된 일부 언론에 반박하는 반박 보도가 나왔어요. 국토부 반박 보도자료 볼게요. 지금 보시는 자료가 국토부 반박 자료인데 일부 언론들이 잘못 설명한 부분을 바로잡아주고 있습니다. 글씨가 좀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간단히 설명드리면 2020년 12월 10일부터 모든 계약에서 계약갱신 요구권을 임대차 계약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행사해야 한다는 보도는 사실과 다르다. 12월 10일 이후 최초 계약이나 갱신된 계약부터 적용된다. 이렇게 반박 보도를 하고 있고 예시까지 들어주고 있어요. 이 내용이 맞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임차인이 계약갱신을 요구하거나 임대인이 계약갱신을 거절할 때는 법에서 정한 기간 내에 상대방에게 의사표시를 해야 하죠. 그런데 그 의사표시는 허공에 몰래 하면 안 되고 상대방 측에 도달해야 효력이 발생해요. 가장 좋은 방법이 내용증명이긴 한데 아무 다툼이 없는 사람끼리 처음부터 내용증명을 보내면 감정이 좀 상할 수도 있어요. 아무 잘못 없이 내용증명을 먼저 받으면 기분이 좀 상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의사표시를 상대방에 전달하는 방법은 전화 녹음이나 문자 메시지 같이 근거를 남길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런 방법을 먼저 사용하시고, 내용증명은 상대방과 정 연락이 안 되는 특수한 상황일 때 이때 마지막 수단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좀 짧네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